화요일은 눈이 녹아서 비가 된다는 우수입니다. 이맘때에는 꽃샘추위가 잠시 기승을 부리지만 우수를 지나면 봄 기운이 돌게 되는데요. 화요일엔 온난다습한 남서류가 유입돼 눈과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남해안과 제주에 비가, 남부 내륙과 중부지방에 비 또는 눈이 내리겠는데요. 우수가 지나면 봄이 슬며시 찾아오겠습니다. 화요일에는 대체로 파고는 낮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는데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에는 파도와 바람이 적당해서 위험도는 낮은데요. 수온이 무척 낮고 물때가 좋지 않아서 만족스러운 조과를 기대하기 힘들겠습니다. 남해안은 파도가 최대 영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예측돼서 안정적일 것으로 보이지만요. 먼 바다에서는 바람도 강하고 파도도 높게 일어서 앞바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비 소식도 있다 보니 출조는 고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게다가 대상어 낚기에 수온이 매우 낮은 곳들도 보입니다. 동해안은 분위기가 그나마 좋은데요. 물결이 낮게 일고 바람도 적당합니다. 이 중에서도 바다의 온도와 물때가 가장 긍정적인 곳은 울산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에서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게다가 남쪽 먼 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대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거친 해황은 앞바다까지 밀려와서 영향을 주죠. 반드시 참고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